너무 힘들게 살아갖고 웃는 걸 잃어버렸어요. 눈물 날라고 그래. 갑자기 그 생각나니까.
<laughs> 이제 앞으로 웃으실 날이 더 많으실 거예요.
어떡해. 예, 예. 아유, 얼굴 치고 자신감 너무 많이 잃었었어요.
또 자신감도 더 많이 얻으실 수도 있고. 그렇죠.
원장님 덕분에 펄펄 뛰어다니게 생겼네. <laughs> 돈에 펄펄 뛰어다니게. 안녕하세요. 당진에서 온 60대 김아무개요. <laughs>
당진에서는 무슨 일하고 지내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변호사 하고 있어요. 처음은 친구들이 좀 해보면 어떻겠냐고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많이 한 거는 안 봤어도 조금씩 한 분들 보면은 하고 싶은 생각은 있었는데 두렵기도 하고 딱히 결정 내리기를 못 하겠더라고요. 애들도 권하고 해서 하게 됐는데 마음을 먹고 나니까 덤덤하고 그러네요. 많이 좀 설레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또 걱정도 되고 그러더라고요. 너무 큰 모험을 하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 사진 좀 많이 좀 찍었으면 좋겠어요. 전화기로도 많이 찍잖아요.
예.
근데 그렇게 사진 찍는 게 싫어요. 사진 찍으면 뭐 다 보이잖아요, 주름이.
너무 갑자기 젊어지셔가지고 아버님이랑 너무 밸런스가 안 맞으면 어떡하죠?
행복한 <laughs> 고민인 것 같은데 그랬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그랬으면 좋겠네요. <laughs>
어머님 수술 받아보신 적은 없으시잖아요.
예.
그렇죠? 그래서 이제 오늘 진행할 수술은 하안검 수술이라고 고민이신 눈 밑에 늘어진 부분을 잡아주면서 지방도 재배치하고 또 앞광대 리프팅이랑 외안각 고정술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눈 아랫부분이랑 중안면 부분을 좀 같이 잡아드리면서
팔자. 팔자하고 눈 밑에.
눈 밑에.
예.
고민이신 팔자주름 부분을 또 개선하고자 목주름도 세로주름이 많으시잖아요.
예. 예.
이렇게 또 비는 주름도 많고 턱밑절개를 같이 병행해서 하는 안면 거상술, 목 거상술을 진행해 드릴 예정입니다. 여기만 또 너무 젊어지시면은 밸런스가 안 맞으니까 <laughs> 눈처진 부분도 이마 거상수술과 눈썹 하거상술을 병행해가지고 사납게 보이지 않으면서 10년 정도 전에 어머님처럼 보이실 수 있습니다.
더 두근거려요.
<laughs>
더 두근거려요. 아, 그전에는 사진 찍으면 좀 괜찮아서 좋았거든요.
네.
몇 년 전부터 사진을 못 찍겠는 거예요. 사진 찍으면 내가 제일 이상하게 나오는 것 같고. 의도적으로 안 찍고 피하고 그랬거든요.
수술하시는 게 나으세요? 아니면 그냥이 나으실 것 같아요?
그래도 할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느껴봤잖아요. <laughs> 좋아지는 걸 느꼈으니까 힘들어도.